어떤 사람은 고난주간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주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왜 고난주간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한 주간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한테는 이게 막 고난이고 결국은 이제 죽음이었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음을 경험하시게 되는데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또 새 생명을 얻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이 한 주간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한 주간, 그것이 옳다고 싶습니다. 본문 말씀은 고난주간 목요일에 있었던 유월절 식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구약 성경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는 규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킬 때에 유월절 식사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 식사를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문설주와 인방에 이렇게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린 양을 잡아서 고기를 이제 어린 양의 고기, 그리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 무교병이라고 하죠. 그리고 쓴나물, 그리고 다른 몇 가지 채소, 이것을 곁들여서 유월절 식사를 가족들끼리 그리고 이제 공동체 식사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유월절을 기념하는 식사를 하실 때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포도주, 제 떡과 이 유대인들의 문화는 포도주를 마시는 문화이니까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식사를 딱 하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 그러니까 한 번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에 생겨질 교회 공동체, 제자 공동체를 염두에 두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그때부터 지금 이제 2000년이 지났죠. 2000년 동안 성만찬 예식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는 하지 않지만 매월 첫 주에 성찬주일로 지키고 있는 이유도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이것을 예식으로서, 기념 예식으로서 제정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하는 것입니다. 성만찬은 단순히 음식을 먹고 마시는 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아시죠? 그래서 아주 작게, 식사라고 하면 좀 풍성하게 이렇게 또 오랜 시간 우리가 시간을 갖고서 이렇게 하게 되겠는데, 예배 때 드릴 때는 작은 이렇게 포도주 잔, 떡도 이만큼 우리가 이렇게 떼서 나누지 않습니까? 그래서 먹고 마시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떡을 자신의 몸이라 하시고 포도주를 자신의 피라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월절 식사 하시면서 제정하신 이 성만찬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19절 말씀에 보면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In remembrance, in remembrance라고 번역을 했고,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나를 기억하여라, 기억하여라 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를 먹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톨릭에서는 이걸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지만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기억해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무엇을 기억하고 기념하기를 바라셨던 것일까? 고린도 전서에 보면 사도 바울도 이 성만찬에 관해서 언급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11장 26절 말씀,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때도 초대 공동체도 성만찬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주의 죽으심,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고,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전하는 것, 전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이 성만찬 예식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를 마심으로 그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지 않습니까? 밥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살 수가 없어요. 자가 발전이 안 된다. 우리 안에 뭐 이렇게 스스로 생명을 작동시켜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외부의 음식이 들어와서 에너지가 되는 거죠. 영양소가 되어서 그것으로 인하여 생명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음식을 먹지 않으면, 외부에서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그 음식을 먹어 소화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이게 남아있는 에너지를 소비하다가 죽게 되고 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진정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 유월절의 어린 양의 살과 피, 곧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 육신의 생명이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육신의 생명보다 말할 수 없이 중요한 생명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영혼의 생명, 영원한 생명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자기의 살을 찢으시고 그리고 피를 흘리심으로써 이루어내신 이 십자가의 은혜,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이 성만찬 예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가 저를 볼 때마다 하시는 말씀, 계속 잔소리처럼 제가 들었던 말씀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저를 볼 때마다 밥 먹었니? 밥 먹어라. 조금 더 먹어라. 더 먹어라. 이런 말씀을 아주 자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철이 없으니까 사실 뭐 그렇게 어린 것도 아니었는데 막 짜증이 났어. 먹었다고 했어요. 제가 어머니 밥 먹었습니다. 그래도 밥을 <laughs> 먹으라는 거야. 더 먹으라는 거야. 차리시면서. 그래서 철이 없을 때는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왜 자꾸 못 알아들으시나 어머니가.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된 사실 한 가지가 있어요. 밥 먹어라. 조금 더 먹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사랑을 먹으라는 뜻이었다는 것을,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쏟아 우리에게 먹고 마시라고 하신 이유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내 몸이라. 다시 바꾸면 무슨 뜻이 되는 것인가? 이것은 내 사랑이라. 이 잔을 마시라. 이 잔은, 이것은 내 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사랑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이 현장에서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하시는 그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진리 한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자격 있는 자들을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을 나누는 식탁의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좀 듣기가 거북한 말씀 한마디를 하셨어요. 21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제자들 중에 함께 지금 밥을 먹고 이게 떡 식사를 하고 계신데 이 사람들 중에 자신을 팔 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 배신자가 누구인지 알고 계셨을까? 그랬다는 것입니다. 신적 권능으로 주님은 그가 누구일지 알고 계셨고, 그 알고 계셨기 때문에 나를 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자기와 함께 상 위에 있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살과 피 그리고 사랑을 상징하는 떡을 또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배신자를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시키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이 시작되면 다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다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는지 아시지요? 다 버릴지라도, 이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그 자신만은 예수님께서 다 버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신만은 그 다에 포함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곧 다가올 아주 냉정한 사실에 대해서 또 밝혀주셨어요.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리고 다 도망치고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예수님 곁에 아무도 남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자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과 포도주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은 제자들 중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배신할 사람이요. 그냥 지금 식사를 하는 자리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자리예요. 그런데 배신자에게 밥을 주는 사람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엄청난 배신자예요. 근데 배신자에게 밥을 주는 사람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배신자에게는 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모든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팔아넘길 죄인에게도, 그 마음은 진실했지만 자기 자신도 모르고 또 자신이 말한 것도 지켜내지 못할 연약한 배신자에게도, 그리고 고난이 두려워서 다 도망치는 배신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제한을 두지 않고 자신의 생명, 자신의 사랑을 상징하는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주시되 무조건적인 사랑을, 무제한적인 사랑을 나누어 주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들과 다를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우리 자신이, 제가 가룟 유다죠. 그리고 기회만 있으면 예수님을 부인할, 세 번씩 부인할 베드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범위에 아주 신실하고 그리고 믿음이 굳건하고 나를 사랑하고 이런 사람들에게만 이렇게 사랑을 주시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이 사랑의 범위에 포함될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다 사랑의 범위 밖에 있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아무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나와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무슨 뜻이냐? 자격이 없을 때, 사랑받을 만한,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구원이 우리에게 속한 것이라면 믿음이 필요하고 그 믿음이 끝까지 유지되어야 하는 것인데, 구원이 우리에게 속한 것이라면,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의지에 속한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자신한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 베드로처럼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 고백을 끝까지 지켜낸 신실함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무엇인가? 구원은 우리의 의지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에 속한 것이 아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자비에 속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월절 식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고 우리가 행하는 성만찬 예식이 보여주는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만찬을 받을 때 어떤 마음으로 받으시나요? 우리가 예배 중에 간단한 예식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이렇게 살려서 예식을 하는 것으로는 조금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참여를 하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의 본질, 이 십자가의 본질을 깨닫는다면 그냥 메마른 마음으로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이제 십자가와 부활의 시간이 다 지나요. 십자가 부활의 시간이 다 지나가죠. 거기에 막 예수님 말씀을 다 되었어요. 다 실패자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우리는 주님을 다 배반하고 부인하고 떠나고 도망치고 이런 실패자라는 사실이 다 드러난 거죠. 그런데 부활의 시간까지 지나가고 이 공동체가 모여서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첫 번째 성만찬을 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성만찬을 받았을까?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돼야 돼요. 내가 자격이 없는 자고 본래 죄인이고 죄를 무수히 지어왔고 신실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아무 자격이 없는 사람, 내가 제자 중에 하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받으면 제자들이 이 성만찬을 받을 때 이 떡이 돌아가고 포도주를 나눌 때 그냥 못 받았어요. 눈물 바다가 됐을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주님을 팔고 배반하고 도망치고 할 줄 다 아시고 자신을 주셨구나. 이 사랑 주셨구나. 이 사랑도 사랑으로 보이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사랑, 자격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으로 이게 실제로 보였기 때문에 그냥 그 성만찬을 받을 수는 없었을 것이다. 1972년에 우루과이 럭비팀 등 45명을 태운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을 넘다가 추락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날개와 꼬리가 잘린 채 동체만 남은 비행기는 해발 약 4,000m 눈 덮인 산악지대에 떨어졌어요. 다행히 33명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때부터 영하 40도의 추위와 희박한 공기 가운데서 그야말로 처절한 생존 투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조 당국은 이들이 이제 사망했을 것이다 비행기에 떨어지면 뭐 거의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가능성은 거의 제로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수색을 조기에 포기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한 사람이 한 사람씩 쓰러져서 최후 생존자는 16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식량도 다 떨어졌어요. 죽음의 기로에 선 생존자들은 결국 극한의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눈 위에 있는 것은 그냥 고기 덩어리야. 식량. 난 안 할래. 차라리 죽겠어. 논쟁 끝에 죽은 동료의 인육을 먹기로 결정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살아있는 16명이 살아있는데 내가 죽으면 견디다 못해 죽게 되면 내 몸을 먹어도 좋다. 이렇게 허용해줘요. 생존자 중 한 명인 로베르토 케네사는 훗날에 어떻게든 살아야 했다라고 하는 제목의 회고록에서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기억해냈습니다. 살기 위해 친구를 먹어야 했다. 지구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처럼 느껴졌지만 내 친구가 자신이 갖지 못한 생존의 기회를 내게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동료의 살을 먹으면서 살을 베어 먹어요. 이렇게 살을 베어 먹으면서 72일을 견딘 끝에 결국은 구조를 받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1993년에 Alive라고 하는 제목의 영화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 영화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는 먹어야 산다는 거예요. 어찌됐든지 먹어야 산다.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주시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받아라. 받아 먹어라. 받아라. 받아 먹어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 먹어야 산다는 뜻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받아 먹는 길 외에 여러분 생명의 길은 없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다른 길은 없다. 십자가, 이 죽음의 십자가, 이 구원의 십자가, 이것을 먹고 마시는 것 외에 용서받을 길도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가족이 되는 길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먹지 않으면 배부르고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길도 없고 마시지 않으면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길도 없으며 먹고 마시지 않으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길도 전혀 없다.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려주신 음식이 있어요. 그래도 먹어야 배가 부르고 먹어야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막 음식이 차려져 있는데 먹지 않으면 여전히 배가 고프고 죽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 어떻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수 있을까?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 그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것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몸입니다. 이때 뭐라고 대답하죠? 아멘. 제가 믿음으로 주님의 몸을 먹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피입니다. 아멘. 제가 믿음으로 주님의 피를 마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먹고 마시는 방법, 이 십자가의 은혜를 먹고 마시는 방법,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먹고 마심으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유지하고 우리가 만족을 얻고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밥은 매일 먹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한번 먹고 끝이 아니잖아요. 매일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매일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결국은 이것이 쭉 이어지다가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 나라의 만찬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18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가 바로 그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제자들보다 못한 존재죠, 우리가. 그런 죄성을 가지고 연약함을 가진 우리가 우리 자신이지만 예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맹세하시기까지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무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살과 피, 그 생명을 먹고 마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십자가 사랑, 십자가 사랑, 우리가 자주 들었지만 여러분 입을 벌려, 믿음의 입을 벌려서 이 폭포수처럼 이 붓는 것이다. 이런 특별한 표현이 있어요. 이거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뭘 부어주시냐? 생명을 부어주시고 사랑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입을 벌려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주님의 사랑을 먹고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사랑에 기대어서 우리도 주님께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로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